체크인하려고 로비에 있었는데요. 갑자기 어떤 남자가 오더니 머리로 창문을 깨고 달아났어요.
이렇게 봉다리에 버무려서 나오는데 refreshment 해가지고 여기에 천천히 마실 거 마시면서 구경할 수 있게. 오늘은 드디어 뉴멕시코 가는 날! 이제 장정 일곱 시간짜리 로드 트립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은 아침 여덟 시 십 분 정도고
남친이 밖에서 햇빛 가려주는 중.
오후 네 시 정도 되면은 뉴멕시코 도착할 것 같아요. 그리고 감기 걸렸는지 지금 목이 너무 부어가지고 가스 station 와서 커피 샀는데 김 보여? 어떻게 마셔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뜨거워. 그리고 gas station도 편의점처럼 음식을 팔거든요. 이거는 breakfast, chorizos, eggs and cheese라고.
소세지랑 계란이랑 치즈, 오믈렛, grilled cheese 먹으려고 샀어요.
음, 맛있겠지. 일단 지금은 남친이 운전하고 아마 반 정도 갔을 때부터 제가 운전해서 갈 거예요. 문제 없이 잘 갈 수 있겠지. 아. Grilled cheese보다 이게 더 맛있어. chorizo가 약간 매콤한 seasoning이 돼 있어가지고 한국인 입맛 저격. 뒷좌석에는 우리 이삿짐들이 한가득. 차 트렁크랑 뒷자리까지 다 찼어. 근데 뉴멕시코 가서 또 집 구해야 돼. 할 거 천지다 진짜. 선인장 천국이야 천국. 약간 지티에이 map 같지 않아요? 배틀그라운드. 화장실도 갈 겸 잠깐 버거킹 들려서 치킨 프라이 샀어요. 화장해서 자신감이 좀 붙었어. 아직 다섯 시간 남았다. 우리나라에도 치킨 fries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짠! 긴 치킨 너겟이에요. 이렇게 생겼어.
바삭바삭하고 너겟보다 조금 더 짭조름하니 튀김옷이 더 많이 느껴져가지고 맛있어요.
여기는 허벅이라는 도시인데 근데 딱 애리조나랑 뉴멕시코 사이에 있어가지고 원래는 어제
오후나 밤에 출발해서 여기에서 하루 묵고 오늘 뉴멕시코까지 운전해서 가려고 했는데 보면은 도시가 되게 오래됐어요. 그래가지고 호텔 이런 게 없고 다 모텔이거든요.
다 이렇게 생겼어. 근데 그 모텔도 구글 리뷰를 보니까 다 막 별점이 이 점대, 삼 점대야. 리뷰 중에 하나가
체크인하려고 로비에 있었는데요. 갑자기 어떤 남자가 오더니 머리로 창문을 깨고 달아났어요. 그 유리 파편에 제 손이 베여서 피가 철철철 나지 뭐예요.
라는 <laughs> 리뷰가 있어가지고 그냥 하루 만에 운전해서 가자 해서 오늘 출발해서 가고 있어요. 또 화장실 갔다가 이제 제가 운전할 것 같아요.
I'm gonna be G since now she's driving. Passenger princess right here.
Beb, watch out.
Oh shit, there's a broken car right there. Did you look? Oh my god, there are people fighting. Did you see it? Ah, oh, you missed it. Fuck.
Beb, can we go back? And I forgot my lashes.
Or <laughs>
Beb! Beb, where's my sweater I bought five years ago? Can we stop and find it? Can you hold this? You wanna fry?
I look good in the sunglasses, huh? That's so you!
just fucking going ninety with the window down.
That's so you.
Toner. 여보세요? 여보세요?
I'll be more like, 여보세요?
Answer. 여보세요?
이제 집 가는 길에 편의점 왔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커피들도 쭉 있거든요. 가격도 싸. Large 하나에 삼 달러 정도여서.
Pumpkin spice latte, 아이스 모카 라떼, 카라멜 라떼, cold brew 다 있어.
근데 특히 뭐 바닐라 라떼 이런 거 먹으면 분명히 똥 싸요. 잠깐 화장실 가려고 왔는데 여기 여자 화장실 표지판이 cowgirl? Shotgun 들고 있는 거야. <laughs> 거의 일곱 시간 반을 운전해가지고 드디어 도착했어! 여기는 남친이 새로 일하게 될 뉴멕시코에 있는 미군 공군기지인데
부대 내에 있는 호텔이 있거든? 남친이 여기서 살 집 찾을 때까지 여기 호텔에 묵을 수 있고, 난 부대 출입증 삼십 일짜리 받아가지고 삼십 일 동안 맘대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잠깐 여기를 보여주자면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오면 짠! 이런 거실 같은 공간이 있는데
알래스카랑 비슷한데 거기보다 훨씬 깔끔하고 나은 것 같아.
소파랑 커피 테이블도 있고 여기 티비도 있고 그리고 여기 바로 바깥이에요. 밖에서 다 보여가지고 맨날 커튼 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랑 미니 냉장고 있고 이렇게 보면 바로 옆에 방이 이어져 있어요. 방은 침대가 있고 여기는 walk-in closet, 그리고 여기 일할 수 있는 오피스 책상, 그리고 짱 큰 거울도 있다리. 화장실도 생각보다 깨끗해요. 오래되긴 했는데 안 더러워서 너무 좋아. 바퀴벌레만 안 나오면 돼. 오늘은 뉴멕시코 도착한 지 삼 일차 되는 날인데 여기 너무 추워. 남친은 아침에 일 갔다가 뻗어서 자고 있고 나도 어제랑 오늘 감기약 먹고 완전 뻗어가지고 기절하듯이 자고 오늘 일어나니까.
다행히 목 부은 건 좀 가라앉은 것 같고 아직 코맹맹이 소리도 나는 것 같아.
오늘은 뭐 하러 갈 거냐? 남친이 살 집 House hunting.
그리고 어제 생필품이랑 이런 것 좀 산다고 티제이맥스도 가가지고 이불도 사고 뭐 이거저거 샀거든요.
근데 결제하는데 카드가 한도 초과가 뜬 거야. 어제 선결제하고 다시 쓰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특히 더 많이 썼던 게
남친 선물도 사줬고 남친 엄마 아빠 여동생 선물도 사주고.
저랑 한국에서 같이 일하시는 분들 선물도 좀 많이 샀어. 선물로만 이번에 몇백 쓴 것 같아. 당연히 우리 집보들 선물도 많이 사가가지고 내가 돈을 버는 이유니까. 그리고 지금 남친이 살 아파트들 알아보는데 기본 월세가 한 이백육십 정도는 해요. 여기가 근데 사실 미국에서도 저렴한 주거든요. 물가가 저렴한 주에 속하는데도 기본 이백육십에서 한 삼백? 근데 생각보다 집들은 또 좋아가지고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딱 하나 걸리는 게 여기도 신축을 가보니까 뭔가 제가 한국에서 예전에 살았던 오피스텔이랑 느낌이 너무 비슷한 거예요.
전혀 미국스럽지 않은데 너무 뭔가 한국 일본이랑 비슷한데?
이런 느낌이 들어서 조금 더 하우스 같은 집들을 찾아보려고 노력하고 있긴 해. 지금 한 네 번째 집 보러 왔는데
아마 멀리 있는 거는 안 할 것 같고 여기는 조금 더 가까이 있는 데 보러 왔습니다.
화장실이에요. <laughs> 여기가 이 아파트 라운지 공간인 것 같은데 아무도 없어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마 다른 분들 보여주고 계시고 있는 것 같은데 한 오 분 내로 안 오시면 그냥 가려고요. I love the view in the window, so.
You know what though?
오늘 저녁은 seafood 먹으러 왔어요. 굴 좋아하는데 미국에서 생굴 찾기가
엄청 어렵지 않은데 굴 레스토랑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데 가야 되거든요.
여기 있어가지고 시켰어요. 여섯 piece에 한 삼만 원 정도? 미국에서는 핫소스 이런 거랑 같이 먹어요. 레몬이랑 핫소스랑 초장도시. Looks a little spicy. 이거 진짜 비싸요. 구만 원인가? 거의 십만 원이야. 이렇게 봉다리에 버무려서 나오는데 이거를 이제 판에 깔고 깨서 먹는 거예요. 저 외가가 영덕이거든요. 맨날 대게 먹고 자라가지고 웬만한 대게 아니면 맛있다고 안 하는데 어, 이거 살도 꽤 차 있고 맛있어.
You break this one, right? Kind of like gently pull it. You're gonna get the whole meat like this. Just teaching him how to eat.
지금 타올이랑 냄비 이런 거 사려고 티제이맥스 왔는데 bath towel 두 개랑 얼굴 닦는 거 두 개, 손 닦는 거 두 개 이렇게 해서 이십 달러, 한 이만 육천 원? 엄청 저렴한 거 아니에요? 이거는 내가 사서 한국도 가져가고 싶다. 발매트도 사야 돼. 무슨 색 사지? 음...
걸려있는 거 중에 이렇게 레이스처럼 동그란 반원 모양이 있는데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서 이거 사려고요.
너무 여성스럽다고 남친이 화내진 않겠지?
침대 꾸밀 쿠션 좀 사려고 하는데 나 이거 너무 <laughs> 마음에 드는데 어떡하지? 음, 좀 반짝반짝 너무 예쁘지 않아요? 뭔가 네일샵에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세트로 두면 너무 <laughs> 디스코 같나? <laughs> 미국은 침대 위에 이런 베개들 막 올려가지고 데코 진짜 많이 하잖아요. 남친은 이거 진짜 싫어한단 말이에요. 하지만 어쩌겠어. 난 이걸 하려고 지금 쇼핑을 하고 있는걸. 이런 정사각형도 미국 특유의 bed 꾸미는 방법이거든요. 이런 정사각형 모양 쿠션 있잖아요. 이렇게 놔두면 안 돼. 무조건.
이렇게 중간에 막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뿔 모양으로 <laughs> 서게.
미국 국룰. 솔직히 왠지는 모르겠어. 이런 미니미한 밥솥도 있어요. 자취하는 사람들한테 너무 좋겠다. 너무 귀엽고 예쁘고. 일본 살 때 이런 거 있었으면 얼마나 좋아. 유명한 체인 가구점이라고 해야 되나? More furniture for less에 왔어요. 이런 sectional 소파 사고 싶은데 이런 L자 shape은 다 너무 커가지고 <gasps> 가격도 겁나 비싸. Holy. 요거 밑으로 꺼내서 펼치면은 이렇게 침대처럼 잘 수 있는 거. 남친 여동생 오면 잘 수도 있고 이래서 이것도 생각했는데 뭔가 마음에 들지 않아. 저 이거 마음에 들어요.
제가 한국에서 사고 싶었던 게 이런 건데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세트로 파는데
지금 한국에서 직면한 문제와 똑같은 게 직면했어. nightstand를 저는 무조건 양옆에 두고 싶거든요. 근데 이걸 두 개 사면은 이 침대보다 이게 더 비싸요. 난 요 소파 마음에 드는데 fabric에 라면 먹다가 국물 흘릴까봐 걱정되긴 해요. 남친은 저 침대가 마음에 드는데 너무 허옇지 않아요?
Yeah.
이 소파랑 저 동그라미 의자 같이 하는 거 귀여울 것 같아요.
Okay.
뿡 움직여. 아주 마음에 들지만 비싸다. 이거 하나에 백만 원이야. 한국이랑 조금 다른 게 refreshment 해가지고 여기에 팝콘도 있고 음료수 <laughs> 먹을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우리나라는 보통 가구점에 음료나 먹을 거 못 들고 들어가지 않나요?
들고 가도 약간 내가 눈치 보이는 흘릴까봐?
때문에 천천히 마실 거 마시면서 구경할 수 있게 음료수랑 저기 팝콘까지 준비돼 있어요. 너무 웃기지 않아? <gasps> 나 이 침대 갑자기 너무 마음에 들어. 뭔가 발리에 리조트 온 것 같지 않아요? 또 다른 가구점 왔는데 여기 엄청 커요. 저기서부터 저 끝까지 있어. 저희가 제일 좀 마음에 들어했던 거는 이 소파인데 이게 너무 크더라고요. 같은 소재로 소파 두 개 있는 느낌이 있거든요. 딱 이 소파예요. 요거 큰 거랑 작은 love seat. 쿠션까지 같이 포함해서 온다고 해가지고 따로 살 필요 없을 것 같아. 진짜 부들부들해서 색감이 진짜 좋아요. 색깔도 딱 베이지라서 거실이랑 잘 맞을 것 같아. 이렇게 드디어 남친이 미국에서 새 아파트를 얻었습니다. 제가 십이월 초에 다시 한국 들어갔다가 아마 크리스마스 때쯤에 다시 올 것 같은데 한국 들어가기 전까지 가구들이 다 올지는 모르겠어요. 크리스마스 때 와가지고 좀 꾸며놓고 룸 투어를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그럼 오늘 브이로그도 봐줘서 고맙고 한국 아니면 Thanksgiving 브이로그에서 만나요. 안녕!